우리 수분 계열의 마스크팩이
로즈랑 라벤더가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있죠.
음. 그리고 크림 마스크팩, 올리브 크림 마스크팩 한 개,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마스크팩이 나와요.
라벤더랑 로즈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저희 수분 앰플 있죠.
음. 음.
그게 삼십 그램이 들어갔다.
레드 앰플.
워터벨벳 그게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크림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우리 영양 크림이 삼십 그램 들어갔다고 생각, 생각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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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응.
써보시면 두 개가 차이가 조금 많이 나요. 써봤을 때 라벤더나 장미, 로즈 같은 경우에는 참 산뜻하고 싹 스며드는 느낌이 있어요.
음, 음. 음. 그치.
하고 나도 피부가 보돌보돌해지는 느낌이 있고요.
음. 음, 음, 음.
크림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진짜 떼고 나서 한참을 만져도 촉촉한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올리브 오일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보습력이 굉장히 오래 가요.
음.
얘는.
음. 실제로 시중에 크림, 크림 마스크팩이 잘 없기도 하지만은 있어도 되게 비쌉니다.
음. 잘 없죠.
그게 진짜 영양 크림을 우리가 삼십 그램을 그대로 집어넣은 거거든요.
음.
예, 그래서 어, 뭔가 이렇게 재생력이라든가 그 다 잡고 싶은 거 있잖아.
음.
건조라든지 여러 가지 쪽으로 효과를 보고 싶으면 올리브 크림 마스크팩이 효과는 많이 좋지.
많이 좋죠.
예, 예. 어, 라벤더 마스크팩이나 로즈 마스크팩은 말 그대로 라벤더와 로즈가 들어간.
라벤더 추출물, 로즈 추출물 저희가 직접 추출했습니다.
어. 음.
그 잎 자체를 저희가 완전 추출을 했거든요.
어. 어.
이렇게 보시면 아까 사, 사장님도 설명했다시피 얘 마스크 한 장에 이게 고농축이 들어가잖아요.
음. 음, 음.
보통 보면 들어가 있는 거를 손님분들이 전 성분을 잘 보고 선택하셔야 돼요.
음.
첨가물이 많이 들어갔다고 해서 그게 좋은 것도 아니고, 특히 중요한 게 향료, 들어가는 보존제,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저 이십 분 동안 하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한꺼번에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독한 걸 쓰면 안 되거든요.
맞아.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저희는 향료 자체를 안 썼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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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스크팩 세 개 다. 그 추출물 자체에서도 이게 아로마 테라피나 이런 게 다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쓰실 수 있으세요.
맞아. 음, 음. 그 시중에 되게 저렴하게 나오는 마스크팩들 말 많잖아.
음, 음.
하다못해 수돗물 쓴다는 데도 있고.
그쵸.
진짜 그냥 막 물입니다. 이게 기능적으로 정말 화장품 제형이 제대로 들어가면 그 가격에 나올 수가 없거든.
그쵸.
예.
그리고 우리가 원단, 특히 시트, 시트도 진짜 한 장에 가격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틀려요.
음. 음.
요즘에는 뭐 미세전류 흐르는 마스크팩도 있죠. 제일 싼 거는 부직포로 된 것도 있죠. 그러니까 저희가 거의 십 년 동안 이거를 만들어 왔는데 중간중간 원단을 계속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잖아요.
음. 음, 음.
오면 해봤는데 결국에는 제일 베이직하고 순한 게 제일 좋더라고요. 뭐 하이드로겔이라든지 뭐 바이오 뭐 셀룰로즈라든지 이런 게 많이 나오는데 해봤는데 딴 거 다 필요 없더라고요.
맞아. 음, 음. 음.
그냥 면, 순면. 우리가 순면 쓰고 있죠.
음.
마스크팩 육십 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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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써봤을 때 뭐 자극이라든지 보습력이라든지 이런 게 제일 좋았기 때문에 저희가 이걸 계속 고집을 하고 있는 거고요.
음, 음. 음, 음, 맞아.
근데 진짜 요즘에 마스크팩에 별짓을 다 하더라고요. 맞죠?
참 나는 의미 없다 본다. <laughs>
뭐 이런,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조금 <laughs> 우리는 뭐가 들어간지 알기 때문에.
어, 어. 그냥 단순히 생각을 하면 우리 옷을 입을 때도 피부가 제일 편안해하고 좋은 건 면이잖아.
그쵸. 음. 음. 그쵸.
예, 저희 마스크팩은 면 육십 수입니다. 예, 그래서 뭔가를 이렇게 다량으로 올렸을 때 이 시트에도 이게 진짜 착각을 하는데 이 기능적인 이런 것들이 뭔가 내 얼굴을 어떻게 그렇게
바꿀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꿔지던가요? 그냥 어.
맞아요. 그리고 시트는 이십 분 이상 붙이시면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이십 분 정도.
음, 음, 예,
그 이십 분 안에 이 시트 가지고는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바뀌, 원액이 중요하지 시트 가지고는 별로 중요한 게 없다고 생각해요.
그치. 예. 그래서 일일 일 팩이 어떤 팩을 쓰냐에 따라도 다르고 제가 굳이 좋다 안 좋다 말을 못하는 게 화장품에는 좋은 성분도 많이 들어있지만 화학 성분도 들어갑니다.
음.
어, 그러면 내가 그거를 매일 다량 흡수하는 거잖아. 그러면 진짜 피부를 좋아지게 하려고 시간과 돈을 쓰고 오히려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고, 특히 이 기능적인 거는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한테는 더 자극이 될 수가 있습니다. 피부를 편안하게 해주는 거에 저희는 좀 포커스를 많이 맞췄거든요. 편안해야 되잖아. 피, 피부가 불편하면 잠도 못 잡니다. 뭘 집중할 수가 없어. 응. 그래서, 어, 요런 부분도 본인이 나는 어떤 철학을 가지고 이런 제품을 쓰는가를 좀 이렇게 광고성 말에 혹혹하지 마시고, 예, 잘 생각을 하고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JULA의 수분 마스크팩과 크림 마스크팩, 어, 수분 공급은 물론 릴렉스까지 도와주는 JULA의 이 아로마 마스크팩, 요즘 같은 환절기에는 특히 이 팩으로 관리해주는 거 필수지.
꼭 필요하죠.
어.
아, 그리고 손님분들이 어떻게 바르, 어떻게 바르냐 물어보시거든요.
음. 음.
팁을 드리자면 팩을 붙이기 전에 세안을 한 다음에 스킨을 살짝 발라요.
음. 음.
이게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 이거를 붙이면 이게 잘 스며들지 못하니까, 왜 스폰지도 보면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싹 빨아들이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스킨을 한번 바른 상태에서 마스크팩을 붙여주시고요.
음. 음.
이게 끝나고 나서는 크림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 뭐 따로 저희 발라주실 필요 없으세요.
음.
근데 수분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집에 페이스 오일 있으면 그 위에 한두 방울만 떨어뜨려서 다 하시고 나서 조금 발라주시면 훨씬 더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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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요 안에 앰플 베이스를 솔직히 굉장히 넉넉하게 넣, 넣습니다. 그래서 팩을 붙이고 나서도 안에 온몸을 한번 바를 수 있을 정도의 어, 앰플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꼭 발라주시고요. <laughs> 음.
그래서 저는 그 앰플을 여기 목 이런 데도 바르고 저는 두피에도 바릅니다.
목이랑 발이랑. 아마 몸 다 바르셔도 우리 거는 남을 거예요. 많이 넣기 때문에.
어, 어, 어. 그래서 샤워하고 붙이면 이제 거기에 이렇게 body oil 같은 거 섞어서 몸에 다 발라도 이거 진짜 body care 뭐 끝내주는 거죠.
음. 완전 좋죠. 최고죠.
어, 그렇게 활용하셔도 너무너무 좋으실 겁니다.
<laughs>